요즘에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헤어지게 되는 사연들이 많은데요. 어, 대부분은 그러니까 프로포즈 문제나 뭐 신혼집 또 딩크족 선언 거의 이 세 가지로 귀결되더라고요. 결혼 이야기 하는데 슬슬 짜증나네. 삼십 대 초반 커플이고 삼 년 만나고 결혼 준비 중인데 뭔가 슬슬 본색을 드러내는 것 같은 기분이랄까. 사귈 때 요즘 골빈 여자들처럼 허세도 없고 과소비 없고 가짜는 이유로 삐지거나 이런 게 없어서 참 좋았음. 근데 이제 슬슬 결혼 이야기 하는데 결혼에 대한 환상이 너무 지나친 것 같음. 자꾸 인생에 한 번인데 여자가 주인공인데 어쩌고 이러길래 어, 짜증이 몰려옴. 선 넘는 발언도 하길래 그렇게 인생에 한 번 따질 거면 결혼식도 인생 처음인데 그냥 연예인들처럼 신라호텔에서 하고 식대도 몇십만 원씩 내고 신혼여행도 인생 처음인데 몰디브로 한 달씩 다녀오고 신혼도 인생의 처음인데 신혼집도 시그니엘에서 살자고 하지 그러냐 해버렸다. 그러니까 못 참고 좀 이렇게 질러버리셨네요. 참고로 여자친구는 자 몸만 옴. 시세 팔억짜리 집은 우리 엄마 아빠가 주기로 했고 인테리어, 혼수, 가전 등 우리 집에서 다 함. 결혼식 비용도 우리 집 비용으로 다 할 예정. 자꾸 인생 한 번인데 이러면서 A급에서 S급으로 해달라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우리 부모님이 주기로 한 집도 그거를 팔고 다른 데로 가면 안 되냐 이러고 이거 결혼해도 되나? 인생에 한 번에 도대체 왜 이렇게 목숨을 거나 모르겠다. 어차피 결혼식하고 한 달만 지나도 하얗게 잊어버릴 건데. 자, 이런 이제 사연인데, 그러니까 왜 이렇게 초반에 어, 열받으셨나 했더니 보니까 여자친구는 몸만 온다. 삼십 대 초반인데 어떻게 모아둔 돈이 하나도 없나 봐요. 뭐 예를 들어 학자금 대출 갚느라 모은 돈이 없다. 뭐 그런 사유가 있다 하더라도 몸만 온다는 게 결국은 이 예비 처가댁, 어, 여자친구 부모님 쪽에서도 보태줄 돈이 없다는 거잖아요. 예비 처가댁도 부자가 아니고 가난한 형편인데 지금 집안 차이가 많이 나죠. 남자 쪽에서 팔억짜리 집을 그냥 준다. 굉장히 이게 높은 금액인데 요즘에 또 여자분들이 신축 아파트 아니면 안 된다. 복도식은 싫다. 지하 주차장 있어야 된다. 그런 식으로 이제 요구하다 보니까 아마 이 팔억짜리 집도 어, 여친이 보기에는 성에 차지 않는다. 어, 솔직히 말하면 쪽팔리다. 결혼하고 나서 친구들 집들이 하기에는 좀 부족해 보인다. 너무 뭐 허름하다. 이렇게 생각이 든 것 같아요. 근데 이 결혼식에 물론 뭐 한 번뿐인 결혼이니까 신경 써야 되는 건 맞는데 지금 돈을 한 푼도 안 해오는데 결국은 백 퍼센트 남자 돈으로 이것저것 하고 싶다. 몇 천만 원, 몇 억이 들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삼 년 사귄 거랑 별개로 진짜 좀 철이 없다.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
그리고 또 다른 분이 올린 사연에 이제 신혼 이혼을 했는데 가장 후회되는 거 첫 번째로 적으신 게 결혼식 비용이었어요. 뭐, 어, 결혼식에 뭐 꽃장식부터 이것저것 사진 찍고 하면 팔천만 원 정도 충분히 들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내 돈을 한 번에 다 날렸던 거 이혼하고 보니까 결혼식에 썼던 팔천만 원은 밑빠진 돈, 가져갈 수 있는 재산이 아니고 그냥 다 낭비해버린 거다. 어, 그게 제일 후회된다라고 어, 적었는데요. 유튜브를 봐도 어, 신혼 때 이혼하신 여자분이 결혼식에 들었던 비용을 총 정리해서 올렸던 영상이 어, 작년에 좀 화제가 됐었는데요. 뭐 일억 이상 쓰셨거든요. 이제 그런 걸 보면 그러니까 여자들이 결혼식을 준비하고 할 때는 그러니까 눈 돌아가가지고 비싼 거, 화려한 거 이런 거 이제 추구하고 또 주변에서도 얘기하잖아요. 괜히 가성비 좋은 걸로 뭔가 참고 아껴서 마음에 그렇게 안 드는데 싼 걸로 하고 나면 나중에 보면 뭐 두고두고 후회된다 이런 말도 많거든요. 어쨌든 이 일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에 최대한 힘을 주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고요. 지금 결혼식도 문제인데 그 전에 프로포즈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남자가 경제력이 있는 남자니까 당연히 그러니까 오성급 호텔에서 꽃장식 해놓고 명품백 하나 주고 티파니 반지 같이 입고 그 정도로 아마 어, 디폴트로 생각을 할 거다. 어, 나는 이제 해가는 게 없어도 남자가 잘 사니까 어, 나한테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. 어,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뭐 삼 년 동안 사귀면서 어, 허세 없고 과소비 없고 뭐 가짜는 이유로 삐지거나 이런 게 없어서 좋았다. 그러면 뭐 성격 자체는 잘 맞고 플러스 본인이 어, 아무것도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다 맞춰주는 그런 환경적인 요인 같이 있을 것 같고, 근데 이제 결혼식은 화려하게 하고 싶으니까 슬슬 어, 스탑 럴커가 풀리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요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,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결혼에 대해서 어떤 로망이 있냐, 뭐 명품 가지고 싶은 거 있냐 이런 거를 그냥 일찍 대놓고 물어보고 또 친구들은 어느 정도 했었냐 솔직하게 말하도록 유도를 하고요. 허세 없고 과소비 없고 뭐 검소하다 이게 진짜 그 사람의 본성인 건지 결혼하기 위해서 개념녀로 보이기 위해서 어느 정도 연기를 하는 건지 좀 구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도망쳐 고마움을 모르는 여자는 안 됨. 평생 안 바뀜. 너무 기울어진 것 같은데 예비 신부 본인이 갖고 있는 돈으로 할 생각은 없으신가? 캬, 오 년 뒤에 보자. 크크크, 스탑럴커 삼 년 동안 S 누르다가 결혼 코앞에서 손에 쥐났노.
진짜 어디 모자란가? 이걸 고민하고 있네. 여자가 아무리 예뻐도 지혜롭지 못하면 얼마 못 간다. 어, 무조건 빨리 헤어져라. 큰일 난다. 넌 정답을 알고 있다. 그냥 묻지 말고 네가 생각하는 불보듯 뻔한 미래를 피해가라. 어, 대부분은 좀 피해가라 라는 의견이었고요. 참 안타까운 게 삼십 대 초반 커플이다. 그럼 헤어지고 나서 이 남자분은 바로 소개팅을 하면요. 지금 여자친구보다 더 어린 여자 소개팅 받을 수 있고요. 팔억짜리 집을 한 방에 해간다. 그러면요, 뭐 결혼시장에서 어, 조건도 좋잖아요. 근데 이 여자분은 삼십 대 초반인데 어, 돈은 하나도 없고 지금 시점에서 현 남친이랑 헤어지고 나면 그 다음번에는 이 정도 남자는 절대 못 만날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여자분들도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게, 물론 뭐 결혼식에 여자들이 로망이 있고 예쁘게 꾸미고 싶고 그거는 어, 이해는 가는데, 혹시 지금 시점에서 헤어졌을 때 그 다음번에 만나게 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? 지금 사람보다 더 괜찮은 사람 만날 수 있을까? 이거를 생각을 꼭 해봐야 된다는 거죠. 어쨌든 이 삼십 대 분들 커플 이야기를 봤을 때 유난히 이 프로포즈, 딩크족 선언, 또 이제 혼수, 신혼집 이것 때문에 어, 잘 사귀다가도 헤어지게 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옛날에는 그래도 어, 다 받아주면서 남자분들이 결혼을 했었는데 요즘에 그러니까 지금 미혼인 삼십 대 남자분들은 어, 받아주지 않고 이 년, 삼 년 사귀었어도 스탑하고 헤어지는 걸 선택하는 분들이 많아졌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남자분들 입장에서 이런 사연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어쨌든 결혼식이라는 게 한국에서 경제적으로 상향 평준화된 게 맞고요. 진짜 돈이 많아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돈도 없는데 그냥 어, 허세가 들어가지고 또 인스타에 남기고 싶어서 친구들 앞에서 꿀리고 싶지 않아서 화려하게 프로포즈하고 결혼식 하는 그런 문화가 많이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